안녕하세요. 살다보니 애둘아빠 둘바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제목에 나와 있듯이 음주 단속에 절대 걸리지 않는 방법입니다. 그나마 요즘은 코로나 때문에 우리 많이들 회식 및 모임을 자제하고 계신데요. 그래도 연말이다 보니까 불가피하게 회식 및 모임에 참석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물론 정말 많은 분들이 이제 음주운전을 하지 않습니다. 꼭 몇몇 분들이 이렇게 음주운전을 하시는데요. 그런 몇몇 분들을 위해서 팁 준비했습니다. 음주 단속에 걸리지 않는 방법. Follow me! 자, 음주 단속에 걸리지 않는 방법, 바로 대리기사를 부릅니다. 일오팔팔. 대리기사님 부르면 대리기사님이 집 앞까지 편하게 모셔다 드리는데 왜 굳이 운전대를 잡으세요? 왜 남의 인생까지 망치려 드세요? 한 번씩 이렇게 밤늦은 시간에 주차하는데 삐뚤빼뚤하게 주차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 이렇게 주차하고 내리시는 거 보면 내리자마자 운전 어떻게 하고 집에까지 오신 거예요? 물론 잘 왔으니까 다행입니다. 근데 인생 망치려면 혼자 망치면 되는데 남한테까지 피해를 주니까 그게 문제 아닙니까? 제가 불과 며칠 전에 그런 분을 봤어요. 해서 이렇게 영상 올립니다. 자, 그래서 연말인데 많은 분들이 모임을 가지실 거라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최소 음주운전은 하지 말자는 뜻에서 이렇게 영상 올렸습니다. 자, 제 영상 제목 그리고 썸네일 보고 들어오신 분들, 자, 우리 선생님, 형님, 아우님, 음주운전 하지 맙시다. 길게 삽시다, 길게. 자, 그럼 여기까지 살다보니 애둘아빠 둘바였습니다. 안녕.